99.9%. 그 부등식에서 이렇게 잘 된대. 근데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는데 뭐뭐씩 몇몇 회 몇 프로씩 뭐 이런 거. 지금 이게 뭐냐면 한 대 10만 원이야. 10만 원 할 때 100대가 팔려. 원래. 근데 한 대의 가격을 X만 원 인상 요로 올렸어. 올리면 판매량이 100대 팔리는 요로 줄어들어. 되겠나? 얘가 어찌해야 돼? 1200만 원 이상 돼야 되죠. 그러니까 되겠나? 그랬을 때 나중에 한 대 가격, 여기 한 대 가격이잖아. X 구하기가 여한 넣어주면 돼. 자, 전개하자. 뭐지? 마이너스 4x의 제곱, 그 다음 뭐지? 마이너스 40하고 요거니까 플러스 60x하고 플러스 1000, 크거나 같네 1200. 오케이? 오른쪽으로 확 넘겨보자. 4x의 제곱 마이너스 60x 넘겨보자. 뭐지? 보다 우찌해야 돼. 얘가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는 거 맞나? 어? 자, 4로 나누자. x의 제곱 얼마? 얼마 되나? 인수분해 되는가? 10하고 요래 되는 거 맞는가? 그러면 얘 x의 범위가 뭐부터? 5부터 시작 어디까지? 10까지. 근데 지금 우리가 구하고 있는 x가 아니잖아요. 10 플러스 x잖아요. 그럼 10 플러스 x의 범위는 뭐다? 15만원 이상, 뭐? 20만원 이하. 그런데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잖아. 얘가 몇 퍼센트씩, 몇 퍼센트 올리면, <clears throat> 몇 퍼센트 올리면, 자, 예를 들면 한 대 가격을 X 퍼센트 올리면 4X 퍼센트씩 줄어든다. 자, 그러면 이때는 우자들아 100만 원에 원래 100만 원이었단 말이야. 몇 퍼센트란 뭐지? 올리면 100분의 X. 되겠나? 이쪽에서 뭐지? 판매량이 원래 뭐다? 100대 했던 게 똑같은 방법으로 뭐라고? 빼기 몇 퍼센트. 내가 하는 말 알아듣고 있나? 아니, 이거는 지금 단순한 덧셈인데 몇 퍼센트 몇 퍼센트 올리면, 자, X 퍼센트 올리면, X 퍼센트 올리면 얘 판매량이 4X 퍼센트 줄어든다. 그럼 어찌 돼야 되는데, 원래 10만 원이야. 얘가 어쨌다고? 올린다. 얼마? 100분의 X만큼을 올린. 그러면 100대가 팔리던 게 어찌 된다고? 1 마이너스 100분의 4X만큼으로 줄어든단 말이야. 이게 어찌 돼야 돼? 뭐시 이상.
또는 이래 안 하고 이런 문제도 있어. 여기에 1%씩 올리면 얘는 4%씩 줄었다. 씩 이런 말 붙여. 그럼 이때는 어쩌면 딱 요거야. 4%씩 4% 올릴 때가 아니고 줄어드는 게 아니고 4%씩 줄어들어. 얘 1%씩 올려. 내 강조하는 말을 말뜻을 못 알아듣나 보네. 지금 1%씩 올릴 때마다 4%씩 감소한다. 씩이란 말이 붙잖아. 그러면 4%하고 1% 뭐 그게 아니고 1x 퍼센트, 4x 퍼센트 그 말이야. 씩. 푸는 방법이 똑같아. 됐나? 아, 됐다고 대답은 하는데. 또.